오늘은 처음으로 유아 형아를 만나는 날이에요.
너무 조그맣지?
손 대봐 빨리 발에.
유아 손 얼마나 조그마지 만져봐 이렇게.
살살.
만져봐. 되게 조그맣지 얘. 어. 발가락 간지럽히면 간지러워한다.
언제까지 잘 거냐?
이래놓고 열 시부터 깨겠지.
아 짜증나 막 이래.
아 짜증나. 아, 이 녀석들 나를 왜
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왕할머니야. 왕할머니.
여기가 어디야 하고 쳐다보는 것 같아.
아이고 순애라. 얘 막 눈 돌리고 이제 제가
이제 벌벌 저댕기기 시작하면 이제 난리 난다.
보고 싶은 거 본다 이제.
오. 오.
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시도 한번 하세요, 도련님. 도련님, 도련님, 시도 한번.
요 주먹 쥐고 있는 거 봐. 요 주먹 쥐고 있는 거 봐.
도련님, 시도 한번 하세요. 아이 예뻐, 아이 예뻐, 아이 예뻐.
아, 여기가 어딘가? 할미 집이네. 할미 집이네. 자, 이쪽 손, 이쪽 손. 겨드랑, 겨드랑. 그렇지.
약간 목욕이라기보다는 둘이서 아이를 떡 주무르듯이 만지고 싶어서 하는 것 같은데?
아유, 아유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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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냠냠.
좋은가 봐. 물이 좋은가 봐.
냠냠냠냠냠. 냠냠냠냠냠.
있어.
아이고, 목욕을 시키는 게 더 많이 큰 애 같아. 어, 더 많이 큰 애 같아.
왜, 왜, 어디 보자.
좋은 인물이 더 좋아졌어.
좋은 냄새, 아유 좋은 냄새, 아유 좋은 냄새, 아유 좋은 냄새, 아유 좋은 냄새.
엄마야, 엄마 보여?
엄마야, 엄마 여기 있어요.
엄마 <laughs>
잘 자네 우리 애기.
오.
오늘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?
아니야, 이거 사백 칼로리밖에 안 돼.
음.
근데 자기 모습이 이제 나온다?
그래?
응.
이게 살찌니까 좀 내 얼굴이 나오는 것 같아.
근데 지금, 지금 약간 자기 모습이잖아.
우리 예쁜 재야. 이쪽 좀 봐주면 안 될까? 어? 이야. 이야. 좀 있으면은 앉아서도 고개 들겠네.